엄마 저 있구나. 달리기 하러 가요. 달리기. 샬롯 가자 가자. 샬롯 언니 봐봐. 아그 이뻐라. 샬롯. <laughs> 갈까? 갈까? 산책 갈까? 산책? <laughs> 너 안아달라고 하면 안 돼.
불은 안 나나? 안 나겠다.
어디?
샬롯 좋아?
가자.
열심히 찍어보려고
너무 싫어.
고프로를 들고 왔는데 찍을 수 있을지? 원래 사람 많아?
어머.
나 벌써 힘들어. <laughs> 운동 안 할래.
너 왜 나한테 오니?
아, 야, 왜 너 언니한테 와?
여기 말고 금산 염전 좀.
어.
아, 싫어. 너무 싫어.
아우, 나도.
너무 싫어.
아우, 나도.
너무
왜, 왜, 왜?
난 여름에 러시아 놀러 가고 싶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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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안아달라는 건가? 왜, 왜, 왜?
하는데.
안 그래.
안아달라는 거야, 지금?
야, 사람 있다고 안 그런다.
아, 귀여워.
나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안 따라와야지.
아, 귀여워.
왜 이래? 왜, 왜, 왜 옆으로 가?
<laughs> 야, 꽃게야.
왜 저래?
왜 그래?
왜 그래? <laughs> 웃겨.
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
개놈 새끼.
야, 나도 엄마한테 안아달란다.
응, 개놈 새끼. 어, 미친놈.
왜 안아줘? 나도 힘들어. 나 안 해. 나 안 가.
여기 살아.
<laughs> 행복하다, 지금.
어. 지금 나한테 약 올리는 거야? 나는 뭐다 찌 나는
어. 샬롯이 언니 그럼 안아줘. 샬롯이 언니 안아줘. 이렇게 줘?
응.
이거 먹어. 목마르면.
먹네. 왜 그만큼만 먹어?
이거.
턱에 다 묻히고.
이거.
왜 한 명씩한테 다 안겨?
내 말이.
아, 너무 이뻐. 아, 힘들다. 샬롯 힘들지? 집에 가고 싶지 마.
우리는 아직 저만큼 더 가야 돼.
주스, 주스. 거, 거기 크림치즈 무슨 빵 있어?
주스, 베스트 주스. 아, 맛있겠다. 빵 한 삼백 개 먹고 싶어.
아, 왜 자꾸 우리 오는지 쳐다보는 것 같지? 그치? 우리 쳐다보는 것 같지?
안 가볼까?
아까 가지 마볼까?
멈춰있어. 멈춰있어.
그럴까? 알았어.
저 멈추나.
제가, 제가 보면 멈추기야.
어.
<laughs> 야, 너 왜 안 가? <laughs> 왜 니들 안 오냐?
무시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야, 무궁화 꽃이야? 알았지?
그런 게 어딨어요!
야, 야, 좀,
바로 도는 건 없어!
좀 가고 돌아보셔야죠. 좀 가고 돌아보셔야지. 술래 할 줄 모르시나? 엉덩이 치기. <laughs> 야, 가세요. 안, 가세요.
누가 그랬어? 가자.
<laughs> 엉덩이 만지기야? 다 왔는데. 아, 만졌다. <laughs> 귀여워. 귀신 쓰인 거 아니야? 저는 지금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. 아, 더워. 와, 근데 꽃가루가 장난이 아니다. 제가 안경을 잠깐 벗어놨는데 안경 위에 꽃가루가 쌓였네, 그새?
Living expensive and economical. It is economical. Economical. Do I don't need to. 음, 저는 점심을 만들어 먹을 건데 오늘의 메뉴는 뭐라 할까? 삼겹살 중국식 볶음밥. 청양고추를 넣을까 말까 고민이에요. 중국식 볶음밥에 고추가 들어간 건 한 번도 못 봐서. 짠! 저는 넷플릭스보다는 유튜브 팔아서 유튜브를 먹으면서, 아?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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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해드세요. 너무 맛있다. 지금 계속 졸다가 공부하다가 계속 그러고 있는데 오늘 오-, 어버이날이라 케이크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. 남동생한테 카네이션을 사오라고 했더니 장미꽃을 사왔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근데 없는 것보다 <laughs> 나으니까 꽃은 장미꽃으로 쓰고 지금 저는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. 케이크를 카네이션 모양된 케이크를 사고 싶었는데 그게 없길래 그냥 저희 할머니도 잘 드실 수 있는 고구마 케이크를 샀습니다. 저도 고구마 케이크를 좋아해요. 이거를 샀지만 괜찮아요. 오랜만에 먹은 거니까. 근데 지금 케이크를 살지 말지 엄청 고민했던 게 오월달 생일이 저 포함 세 명이거든요. 저희 가족이. 그리고 오월에는 행사도 많잖아요. 그래서 케이크를 먹을 날이 너무 많아서 아, 오늘까지 케이크를 사야 되나? 했는데 아, 사지 말 걸 그랬나? <laughs> 그래도 축하 안 하고 지나가면 좀 아쉬우니까 샀어요.
저는 원래 제 직업을 굉장히 좋아하고 자부심을 느끼면서 일을 했어요. 근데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일을 쉬고 있고, 일을 쉬다 보니 가장 크게 밀려오는 불안감은 내가 이 일을 오래오래 할 수 있을까? 이게 가장 크더라고요. 이제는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조금이라도 젊은 나이에 이런 사태가 터져서 내가 다시 열심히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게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고민하고 생각을 할 기회가 또 언제 있겠습니까? 그래서 다 같이 열심히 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구구절절 말하고 있습니다. 누구든 정답을 알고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. 방금 택배가 왔어. 거의 한 두 달에 한 번씩 여기서 옷을 사는 것 같네. 제가 산 거는 바지. 오, 이것도 같이 주는구나. 괜찮은데? 여러분 어때요? 괜찮죠? 잘 안 보일 수도 있어. 괜찮은 듯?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벨트 같은 게 같이 오네. 너무 좋은데? 또 이런 가죽 바지에 제가 가죽 벨트 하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가죽 바지 벨트로 할 그 실버 벨트? 그걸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이게 왔네. 괜찮다. 그냥 실버 벨트 오기 전까지 이거 쓰면 되겠다. 아, 근데 지금 제가 살이 쪄가지고 <laughs> 좀 아쉽다. 원래 이거는 약간 더 펑퍼짐한 맛으로 입어야 되는데 제가 살이 쪄버려서 완전 딱 맞는 <laughs> 사이즈가 돼버렸네.
우리가 시킨 거 다 솔드아웃이고 그냥 추천 메뉴 두 개.
추매? 추매.
응. 별로 없네.
배가 등꺼죽에 묶었습니다. 여기 찍어줘. 탐광.
찍었어.
탐광오리.
담.
광.
가.
멋있다. 키오스크로 주문해 주시고 출력된 주문서를 가지고 밖에서 대기해 주시면 순서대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지금 보니까 글씨체가 엄청 어, 급했다.
걔 급하게 썼어. 어.
그지?
어.
그럼 내가 이거를 딸게.
응. 균이 막, 막 피부에서 광, 광이 나네 막.
피부에서?
어. 피, 그걸로 피리 불어주세요.
할 수 있을 것 같아.
네. 그, 네.
안 되네.
네.
네.
네. 이게 뭔데?
앞치마.
아, 앞치마.
나 좀 위험하다.
왜? 아, 그러네. 어, 너 지금 찍고 있어?
응. 안에는 돈까스. 되게 걸쭉하네. 맛있겠다. <clears throat> 다 묵었다. 맛있었다. 어, 어, 왜 이렇게 얼굴 크지? 일로 가는 거 맞나?
<laughs> 어, 일로 맞아.
그래?
<laughs> 어, 맞아, 맞아.
믿을 수 없는데.
뭘 또 믿을 수 없어.
준홍이 자켓 뺏어 입기. 어, 되게 이거 편하다.
편하지?
어.
응.
아니, 오월, 오늘이 오월 십일인가?
음.
오월인데 이렇게
무슨 공무수행.
빨리 가자.
<laughs>
<laughs> 오월인데 이렇게 추울 리가.
비 와서 그래, 비 와서. Rainy days.
너무 춥잖아. 가을이야. 그냥 여름 없이 가을 됐으면 좋겠다.
<laughs> 어.
그지? 여름 너무 싫어.
여름 싫어?
어.
아, 어쩔 수 없어.
어쩔 수 없어?
어, 어쩔 수 없어. 참아야 돼.
여름을?
어, 여름 참아야 돼.
오빠는 참을 수 있어?
아니, 못 참아. 다시 못 참아. 정말 못 참아.